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laughs> 화창한 봄날입니다. 별로 춥지도 않았지만 겨울이 지나가고 매화와 진달래와 그리고 개나리들이 만개한 세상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렇게 활짝 피는 인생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은 제가 12시 막팀을 나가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여러분들한테 개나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거든요. 개나리 한번 감상해 볼게요. 여러분 좋죠? <laughs> 개나리가 활짝 피었습니다. 봄이 오면 개나리가 제일 먼저 우리에게 이렇게 손짓하는 것 같아요. 따뜻한 봄이 왔다고. 봄의 전령사이기도 합니다. <laughs> 산들산들 봄바람도 불고, 너무 이제, 우리 인생도, 여러분들의 인생도 이렇게 따뜻한 봄처럼 화사하게 모든 인생이 활짝 피기를 희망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세 번째로 알려드려야 되는 거, 부자 되는 비법 세 번째. 세 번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신의 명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자기의 사명이 있어서 다 이 세상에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뭔가 이렇게 사명이 주어져 있을 거예요. 살아가다 보면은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저 역시도 애 다 키우고 나니까 제가 느끼는 게 마음의 목소리를 들었거든요. 제가 할 내 인생의 명리는 소녀 가장들을 돕고 살아라, 이런 그 마음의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강의료가 들어오면은 소녀 가장에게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양산에 있는 소녀 가장들을 돕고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 뛰어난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강의료는 많이 들어오지 않지만 그래도 떠문떠문 들어오게 되면 동사무소에 소녀 가장들에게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넉넉하지 않아도 조금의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10년, 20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은 주위의 사람들의 도움으로 돈을 벌잖아요. 그 돈 속에는 내가 정당하게 번 돈도 있지만 운이 좋아서 내 돈이 아닌데 들어온 돈도 있고 또 남의 눈물로 인해서 들어오는 돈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남의 기쁜 마음으로 또 들어온 돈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10년, 20년, 30년, 40년 돈을 벌다 보면 그 돈 속에는 자기가 원하지 않는 어떤 돈의 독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독이라는 것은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증오하는 사람, 나를 질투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의 눈물 어린 돈이 숨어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것을 나를 비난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증오하는 사람들에게 일일이 찾아가서 미안하다, 고맙다, 나를 미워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는 일일이 전할 수 없는 거니까 자신이 마음 끌리는 대로 자신이 돕고 싶은 사람들에게 그 돈을 기부를 한다면 그 돈의 독이 다 빠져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직장 생활도 롱롱 할 수 있고 또 내 인생도 윤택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내 주위에 나를 스포트라이트 하고 있는 지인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늘도 너무 맑아요. 하늘도 너무 맑습니다. 지인들에게 감사하는 마음도 가지고 감사를 전하고 그렇게 하면 직장 생활이 인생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신의 명리를 깨달아라는 이 세상에 내가 왜 태어났는가. <laughs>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유튜브를 남긴다. <laughs> 유튜브를 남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사람 개개인은 자기가 살아온 환경, 가치관, 습관, 또 좋아하는 일, 싫어하는 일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직업이 다 100만 가지가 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맞는 어떤 직업, 인생, 인생 길, 목적, 부자로 생각하는 가치 이런 것들이 다 틀린 거잖아요. 어떤 사람은 부의 목적을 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치의 목적을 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선교 활동에 목적을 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소녀 가장을 돕는 데 목적이 있고 그리고 김미경 강사님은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사람들을 다 돕고 있잖아요. 그죠? 또 어떤 사람들은 불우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세계 일주를 하는데 인생의 목적을 가지신 파일럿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명리를 깨달아라. <laughs> 부자가 되는 비법은 자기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가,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무슨 일을 해야만 내 인생의 가치가 있는가, 이것을 깨닫는 것이 부자로 가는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꼭 돈을 억만장자만이 부자가 아니거든요. 마음의 부자, 돈은 살아가는 도구일 뿐이기 때문에 죽으면 또 가져가지를 못해요. 정주영 회장님께서도 빈손으로 왔다가 많은 것을 업적을 이루시고 빈손으로 가셨거든요. 모든 것을 다 우리 한국에 다 내어주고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갈 인생이기 때문에 그 중간에 잠시 우리가 쓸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돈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떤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었다 하더라도 목숨을 내던진다든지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꼭 돈이 인생의 행복의 전부가 아니고 척도가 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돈은 내가 한 살 태어나서 100세까지 살다가 잘 쓰고 가면 되는 것이고 또 가져갈 수도 없어요. 그게 너무 똑같거든요. 빈손으로 태어났다가 빈손으로 죽는다는 것, 그리고 태어났다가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부족한 사람도 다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 그거는 다 똑같이 배정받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마음의 부자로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문수빈도 <laughs> 너무 돈에 집착하는데 돈보다는 소녀 가장들을 돕는데 더 한창 소녀 가장 장학재단 문수빈 이사장으로서 본분을 다하는 범사에 감사하는 문수빈 강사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따사로운 햇살 아래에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사로운 인생이 되시기를, 쨍하고 해뜰 날이 오시기를 희망합니다. 화이팅!